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차 소독하세요?
어, 소독용품을 배치 중입니다.
아, 배치 중에.
소독제랑 물, 그 소독 물티슈 어, 차 타기 전에 사용들 해주시고요.
그 섀도우야.
알겠어. 우리 그 홈플 들어가면 이마트 있거든?
어, 나 오늘 저거 안 찍었다. 나 아직 편집
지금 우리 이거 다
제 점
안,
탈지되겠어요.
보이시나요?
퍼스널 컬러 편집 안 했어.
아, 나 했어. 내 거 볼래?
그러니까 누가 뒷좌석 탈지도 몰라.
죽을 것 같아.
그대로 출발한다고 해줘.
빨리, 빨리 안 오면 그 사람 태우고 출발한다.
문을 열어줄까 말까. 뒤에 안전벨트 맸니?
아니요.
아, 진짜.
유, 유튜버 들고 한
파파라치야.
그냥 먹고 와.
아니 이게 좀 말을 해줘야.
유정이 봐. 야, 여기 세상에 유정이 혼자 있는 것처럼 찍히는데? <laughs>
진짜 혼자 있어, 유정이.
아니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으로 색깔만 좀 다섯 가지 있어요.
오, 오.
이게 삼 번이고요.
여기 예수라는 유정이 있고요. 무늬 망친 희진이 있고요. 이제 시작하는 민진이 있어요. 언제 해? <laughs>
지혜야, 너도 하나 구해.
지혜는 다 했어.
유정아, 나는.
귀여워. <laughs> 야, 앵글에 카메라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아니야? 맛있겠다.
나는 완전 반반짜리.
다 먹었어.
효년, 효년 등급.
야, 나 진짜 나중에 살림하면 이런 것만 우리나 뭐 사두고 해.
정숙해달래.
음.
대박.
그렇지 않아?
맞아. 우리 희진이 사진도 잘 찍어.
고마워. 넌 그냥 귀여워.
앙? 앙? 응? 아, 이제 술 냄새 나는 것 같아.
<laughs> 이제, 야, 나, 나도. 헐커났어.
막걸리 두 잔씩 먹었는데.
우리 제법 자주 만나요.
또 나온다, 또? <laughs>
<laughs> 최, 최다 출연.
아, 아니, 아직 최다 출연은 하루야.
아, 그래? 아, 근데 이길 수 없어, 하루는.
됐어?
무슨 맛이었어?
얘 노래 들었어?
오트 알지?
브라우니.
오트를 이렇게 모아. 그리고 일 년 말렸어. 그 맛이야. 이 정도.
집 밖에. 수윤아, 다리를 좀 이렇게 오므려야 돼.
바, 발을 오므려. <laughs> 이거 봤어?
어, 뭔데 저거?
귀엽지? 야, 희진 진짜 대박이야.
왜? 너무 짧아졌잖아. <laughs> 너네 김밥 괜찮겠어? 다 먹었어. 아니, 겨울이잖아.
희진인데 김밥 먹고 있는 거.
그럼 배 먹고 탈라지 뭐.
어, 그거 제가 동탄에서 이거 지금 찍는 거야? 너 이제 그랬잖아. 야, 근데 내가 더 많다? 나 그릇 있어가지고.
오늘은 또 이천을 가는데요. 아, 힘들어. 예니 만나러 갑니다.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호다닥 가야 돼.
이거
예니랑 같이 수제비 먹으러 왔는데 이십 세기 아이돌 돼가지고 머리 지금 머리 만지러 갔는데 오늘 담아볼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센세이셔널한데? 제니보다 더 힙해. 아니, 엄청 많은데? 우리 엄마가 나 일 인분을 해주는 것보다 더 많아.
이게, 이게 그릇이 과학이야. 집에 갈 때까지 안 식어. 진짜 용광로야, 용광로.
이거를
아, 레모나 그 한 줄 그거 그냥 한 방에 그냥 농축해서 먹는 거 같네?
근데 이거를 먹으면 비타민 확 올라와.
어, 나 지금 <laughs> 기분이 갑자기 좋아져. 엄청 피곤했거든, 방금?
아니, 언니 머리 색깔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 화면에. 이거 민, 애플민트인가?
맞아. 카페에서 모히또 만들고 먹거든.
모히또.
내 얼굴 보는 게 제일 재밌지 않아?
자, 자존감과 자기애가 충만해야 가능한 상황이라 대부분은 그럴 수 없어. 대부분은.
수요일이었는데 화요일날 막 갑자기 낮에 비 오고. 맞아. 어, 내일 여기 나가는데 괜찮냐? 그랬는데 그 와중에 막 그날 컴활 시험 보는 날이라서 날씨 구린데 그냥 컴활 짤까. <laughs> 무슨 응, 그래서 근데 수요일 날씨 너무 좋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난리였지.
오전이라 추운 거 빼고 날씨 너무 좋아서 이제 그냥 실내에만 있었어.
음.
<laughs> 야, 날씨 너무 좋다. 근데 너무 추워. 실내에서 차 마시니까 졸린데.
날씨 좋다는 거는 햇빛에 이렇게 <laughs> 있어야 돼.
<laughs> 이게 도자기 이렇게 그림 이렇게 전사지에 그림 그리는데 햇살이 너무 좋아. 아, 내일 날씨 너무 좋다. 근데 밥 뭐 먹어? <laughs>
왜 다들 입금을 안 했지? <laughs> 이렇게 보면 옆머리만 파. <laughs> 장님.
누님. 응? 아이, 좋아. 우리 강아지도 이러는데 너도 그래? 아이, 좋아.
싫대 싫대. 케어받기 싫어. 어, 지금 생각해서 좋아하지. 어떻겠어, 우리 내 새끼. 응, 없어야 돼. 진짜 잘해. 오.
이거 다이어트 된다며?
이거 엄청난 코어 힘을 가지고 이거 개 잘해. 나 진짜. 진짜로. 진짜로 이거 정말 별로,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요.
진짜 힘들어 이거 근데.
엄청
그리고 그리고
와, 따뜻한 탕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진짜 여기 육개장 괜찮더라고.
응.
어, 그럼 육개장 먹.
육개장?
아니 누르면 나와? 자판기네 완전.
달달하고 짭짤하니 맛있다고.
옷장 같은 느낌 아니야 완전? 막 맛있겠다.
북한 회장 출신의 양무업자.
야, 내가 걔네 가족이 화목한지 내가 어떻게 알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둘 다 약간 술 마신 애들 같아. 맞긴 하지?
나가 있어 뭔가.
필터 나, 필름 나간 거 아니야? <laughs> 퓨즈, 퓨즈 같아.
스폰지밥 웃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요? 예니, 또 보자. <laughs> 오늘 가고 다음에 자러 올게. 엄마한테 허락받아. 엄마한테 이거 보여줄게. <laughs> 가서 또 마셔야지.
안녕.
또 봅시다.
차 맞고 와.
아, 삼차 맞았어. <laughs>
조심히 가. 도착하면 얘기해줘.
어, 도착하면, 이거 내리면 연락할게. <laughs> 귀여워가지고.
조심히 가. 진짜 조심히 가. 지금 연락해.
안녕.
알았지? 바로?
언니도 가.
어, 간다.
집 갈 때 자전거 타고 가려고요. 이래도 되나? 아, 추워.
오늘도 쌩얼. 심지어 안경도 꼈네 오늘은.
뒤에는 밑에 다 풀어진 거야? 예쁘다 근데.
뒤에 옷장 아니야?
막냉이, 명절, 까까, 강아지 쿠션하고 지연이가 스타벅스 사준.
한 컷 나오시겠어요? 새침해, 새침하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오렌지 사탕 녹여가지고 차갑게 한 것 같아.
번갈아가면서 샤워하고 있거든요. 완전 진짜 달콤한 초코향이에요.
오.
이렇게 하셔서 문지르시면 거품도 되게 풍성하게 나고요.
네.
바닐라 오일이랑 안에 이제 카카오 열매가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누가 죽어가요. <laughs> 맛있겠다.
동영상 찍어드릴게요.
네. 저희 짠 한번 할게요. 건배사 안 시킬 거니까.
붙었다가 떼면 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동영상이야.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
아니, 그냥, 그냥 동영상이야, 동영상. 다름이 아니라 제가 새해를 맞이해서 <laughs> 먹을 거 들어있는 걸 좀 준비를 했는데. 네, 선물. 네.
아, 제일 연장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뒤집었어?
구독과 좋아요.
한마디씩 해.
알림 설정까지. 아니, 뭐 아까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왜 지금 안 하시죠?
좋아요, 갑시다.
지울 수 있으니까.
난리 한 번, 오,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어, 까는 거 찍혔어, 찍혔어.
네.
아, 좋아, 좋아. 한 방울도 안 흘리는 거 좋아, 좋아. 깔끔했다.